대기업 5년 차에 퇴사하고 장사 시작하면서 정말 난리도 아니었습니다. 안 되는 건 네, 불가능해요. 네네, 더 해드릴 거 없어요. 고객의 물음에 원칙적인 대답만 주구장창 했어요. 대기업 다닐 땐 규정을 벗어나면 능력 부족이 되니까 진심과 공감보다는 원칙에 맞는지만 생각했던 것 같아요. 근데 동네 장사인 세탁소는 그게 아니더라고요. 평소처럼 응대하던 어느 날 오픈 초부터 오시던 단골 고객님 한 분이 그러시더라고요. 사장님, 제가 바란 건 그러셨구나 한마디였다고. 지금까지 사장님은 아니 그게 아니고요 라고만 이야기하신 거 알고 계시냐고. 띵. 난 맨날 띵. 근데 그게 정답이었어요. 그랬구나. 그 한마디가 고객의 마음을 녹이더라고요. 그리고 3년이 지난 지금 저를 보호해줄 대기업은 없지만 저를 보고 오시는 대고객님들이 계십니다. 그렇게 천방지축 어리둥절 동네 장사 경험을 쌓아온 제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똑솔이 팔로우해주세요.